안녕하세요. 살림남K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월 18일 월요일 살림남K의 직장인으로서의 하루입니다. 저의 사랑스러운 애마 12년식 아반떼 MD에 시동을 걸어줍니다. 엔진 소리가 아직도 세상을 호령할 만 합니다. 눈을 털어줍니다. 역시 눈 털 때는 빗자루가 제일입니다. 회사에 도착하여 사무실로 올라갑니다. 오전 업무를 시작합니다. 어제의 리뷰도 하고 오늘의 할 일을 점검하고 메일도 체크해줍니다. 눈이 하염없이 내립니다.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요? 특전사 출신이라 이런 건 누워서 식은 죽 먹기입니다. 역시 특전사 출신이라 금방 해버렸습니다. 미끄러운 바닥에 매트도 깔아줍니다. 특전사 출신이라 두 개씩 날라서 바로 깔아줬습니다. 사무실이 있는 2층도 제설을 해줍니다. 계속 내리는 눈과 계속 치우는 인간의 대결입니다. 다시 사무실 업무를 봐줍니다. 역시 제설 후에 먹는 국밥은 임금님 수라상 안 부럽습니다. 제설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 점점 동료애가 강해짐을 느낍니다. 밥 먹고 나서 마트에 들려 디저트로 슈크림빵을 샀습니다. 동료들에게 빵을 나눠주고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슈크림빵을 먹습니다. 오후에 열일을 하는 살림남K입니다. 옥상에 있는 실외기도 점검해줍니다. 다행히 별 이상은 없었습니다. 매장도 틈틈이 내려가 살펴줍니다.
다시 또 사무실에서 또 열일을 해줍니다. 그러다 보니 어느새 퇴근 시간입니다. 집에 가려고 나오는데 또 눈이 옵니다. 그래도 전 퇴근을 합니다. 퇴근길도 나의 애마 12년식 아반떼 MD에 몸을 실어줍니다. 집에 왔습니다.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. 와이프가 저녁밥으로 다이어트식인 고구마 1개, 오뎅국 한 그릇, 크래미 1개, 우유 반잔을 차려줬습니다. 모카가 나의 곁을 지켜줍니다. 따뜻한 우리 집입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전 이제 또 설거지를 하고 건조기에서 옷을 빼서 개러 가야겠습니다. 오늘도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. 여러분 가정에 항상 행복이 깃들길 기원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